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입니다. 오늘은 호주 의대에 진학하기 위해 필요한 시험인 아이셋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의대 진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이셋이라는 시험에 대해서 한 번쯤 혹은 이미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아이셋은 International Student Admissions Test의 줄임말입니다. 호주에서 의사가 되기 위해 취할 수 있는 큰 두 가지 경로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경로는 호주의 의대 학부 과정에 진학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호주의 의학 전문 대학원, 대학원 과정에 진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의사가 되기 위한 큰 두 가지 루트 중에서 첫 번째, 호주 의대 학부 과정에 진학하기 위해 필요한 아이셋이라는 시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셋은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 시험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지원자의 추리력과 수리 능력을 판단하는 시험입니다. 총 세 시간 동안 객관식 백 문항을 푸는 시험입니다. 컴퓨터 베이스로 시험을 치게 되고요. 시험 내용은 크게 비판적 추리 능력과 수리 능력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판적 추리 능력 같은 경우에는 사회과학 분야와 관련된 어떤 그래프나 문장 등을 보고 분석하고 해석하여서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어떤 도표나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측정하는 시험이고요. 그리고 수리 능력 같은 경우는 수학, 과학과 같은 분야에 대한 이해도와 응용 능력, 수리적인 여러분들의 역량을 측정하는 문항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호주 의대에 진학하기 위해 아이셋이라는 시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한 후에 아, 대체 어떻게 이 시험을 준비해야 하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사실상 아이셋이라는 시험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기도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그런 유학원들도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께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하나 달아 드릴 텐데요. 이 아이셋을 주관하는 기관에서 이 아이셋을 준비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연습 문제로 풀어볼 수 있도록 어떤 연습 문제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해당 홈페이지 링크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신 후에 그런 자료들을 사서 문제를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는지 파악할 수 있고 또 내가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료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문제를 판매하는 곳과 저는 그 어떠한 연계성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구매하시든 구매하시지 않든 저에게는 어떠한 이익이나 손해도 발생하지 않으니 오해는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연습 문제를 구매하는 구매 비용은 호주 달러로 약 이십 달러 정도입니다. 지금의 환율로 계산해보면 만 육천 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이니만큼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는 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렇다면 이 아이셋이라는 시험 자체를 치기 위한 비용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미국 달러로 삼백이십 달러 정도가 소요됩니다. 호주 달러가 아니라 미국 달러로 삼백이십 달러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고요. 네, 그렇다면 시험을 언제 칠 수 있는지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예전에는 아이셋이라는 시험은 본인이 원하는 날짜를 본인이 선택해서 칠 수 있는 형태였는데 올해 상반기에 아이셋을 칠 수 있는 어떤 기간들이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는 아이셋을 칠 수 있는 시험 기간이 일 년에 세 번의 기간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이클 원, 사이클 투, 사이클 쓰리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사이클에 신청을 해서 그 사이클 안에 있는 기간에, 그 기간에만 시험을 칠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이클 원 같은 경우는 오월 십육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시험이 가능하고요. 사이클 투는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삼일, 사이클 쓰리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본인이 원하는 날짜를 신청해서 시험을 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 사이클 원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시험장에 직접 가서 시험을 치는 건 어려운 상황입니다. ISAT 시험을 주관하는 기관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사이클 원으로 시험을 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시험을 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온라인으로 시험을 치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컴퓨터 사양 등에 대한 조건들을 명시해 놓았으니 해당 정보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링크도 제가 보기 쉽게 걸어 드릴게요. 시험 장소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한국에서는 종각 쪽이 대표적인 시험 장소였는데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시험 장소는 아직 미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신 온라인 시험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의대에 지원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자격 조건을 갖추고 ISAT 시험을 쳐야 의대에 지원할 수 있는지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학교 성적, 영어 성적, ISAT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시는 분들이 인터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인터뷰를 먼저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 의대에 진학하기 위한 컷오프를 넘는 경우에 합격이 가능한 그런 절차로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중에 먼저 조건을 만드시는 분들이 선착순으로 지원을 해서 먼저 자격을 얻게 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호주 의대 학부 과정에 진학하기 위해 필요한 아이셋이라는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호주 의대 같은 경우는 관심을 갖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인터넷에 범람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스스로 취합하고 정리하는 데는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고 또 정확하게 안내를 해주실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분들 또는 신뢰할 수 있는 유학원과 진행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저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유학원에서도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들의 길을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 더보기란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